왜 나를 또 불렀을까? 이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서 답을 냈던 건 뭐냐면요. 이거는요. 내가 그냥 여러분 우리 인재원 도서관 같은 데 가도요. 프레젠테이션 책은요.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그거 쭉 보면은요. 거기 나와 있는 내용들은요. 거의 비슷비슷해요. 다 비슷비슷합니다. 그 거의 비슷비슷한 내용 중에 제가 이런 거는 내가 농심에 와서 또 하면은 안 되겠다라고 생각한 것을 5문제를 낸 거예요. 그거 보셨죠? 네. 그 5문제 나온 거 무슨 메라비언의 법칙이 어떻고, 뭐 프레젠테이션의 3P가 어떻고, 이런 거는요. 책 보면 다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만약에 농심에서, 인재원에서 그래도 나를 불러가지고 프레젠테이션 강의를 하라 그랬는데 내가 가가지고 여러분 프레젠테이션의 3P는 뭐냐 하면은요. 그리고 막 설명하고 1교시가 가요. 예를 들어서. 전 그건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프레젠테이션 책 보면 그냥 나와 있는 얘기들은요. 이미 다 알고 계세요. 그러니까 까먹었을 뿐이지 대충 다 알고 있다고요. 그래서 그걸 아주 제가 간단하게 문제를 내왔던 거고, 제가 오늘 프레젠테이션 과정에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나를 왜 불렀을까를 생각했을 때 제가 그래도 나름 결론을 낸 것은요. 이 사진 한 장을 먼저 보면서 제가